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경기장은 조금 오래되긴 했습니다만 그래도 대규모 관중을 수용할 수 있는 대형 구장이고요. 육만 칠천여 팬들이 지금 꽉 찼습니다.
어떤 선택이든 가능한 위치.
아, 좋은 공격 기회!
선방입니다. 다이빙 펀치.
아, 정말 대단한 선방입니다. 거의 한 골 넣은 것이나 다름없는 그런 멋진 선방입니다.
파비안 셰어.
네, 정말 멋진 타이밍에서의 헤딩이죠.
자, 이 장면은 이번 주 내내 하이라이트로 나가겠습니다. 아주 멋진 골이군요. 느린 그림 보겠습니다. 아, 코너킥 일단 잘 찼네요. 그리고 헤딩 마무리 아주 깔끔합니다. 현재 상황 스페인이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 클로스. 시야 확보하며 공받는 라비오. 잘 넘겼어요. 로빙 패스.
좋은 패스죠?
공 받습니다. 그리즈만. 다음은 누굴까요? 추아메니 들어갑니다.
들어갔어요! 와우, 멋진 득점!
아, 들어, 대단합니다. 들어갑니다. 노골입니다. 아, 부심 깃발이 올라갔었군요.
네, 아쉽네요. 아, 골은 들어갔습니다만 오프사이드를 피할 수도 있지 않았을까 싶은데요.
상대방에게 공을 헌납합니다. 추아메니가 공을 연결받습니다. 보비 무어, 셰어, 엘니뇨 토레스입니다. 그렇습니다. 좋은 기술 로빙 패스. 토레스가 움직입니다. 이런 좋은 패스가 경기의 템포를 살려줍니다. 태클 들어갑니다. 박스 안쪽 공 떨어졌습니다. 네스타 움직입니다. 시야를 확보하며 공받는 메시. 자, 이렇게 빌드업을 하다가 한 번에 상대를 뚫어볼 수가 있는데요.
그렇죠. 어, 이렇게 뭐 하나하나 만들어 가다가
자, 공 따내면 기회인데요. 아, 멋진 차단 코나테.
어, 역시 뭐 슈팅 블로킹 좋습니다.
네, 한 골 앞서고 있는 상황에서 코너 아웃까지 됐습니다. 자, 여유를 가질 수 있죠. 페널티 박스 안쪽 루즈볼. 이브라히마 코나테. 프랑스의 센터백 이브라히마 코나테, 압도적인 피지컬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어, 이 코나테 선수는 뭐 압도적인 피지컬을 장점으로 가지고 있는 선수고요.
네,
무엇보다도 밸런스가 상당히 좋기 때문에 어, 센터백으로서는 뭐 최고의 클래스를 가지고 있다, 이렇게 봐도 무방합니다.
아드리앙 라비오.
자, 알바. 자, 넘겨받았습니다. 이강인. 알론소. 메시예요. 판단 좋았습니다. 자, 이 분이면 뭐 한 번 정도 공격할 수 있겠는데요.
그렇습니다. 이제는 뭐 한 번 소유한 공격이 마지막 기회라고 생각해야 됩니다.
아, 기술 좋아요. 살짝 잘 올렸습니다.
아, 멋진 로빙 패스 들어갔어요.
네스타의 태클. 알바 공 받습니다. 다음은 누굴까요? 스페인의 킥오프로 후반전 시작합니다. 공 잡는 메시. 패스를 받는 라비오. 로빙 패스로 띄워줍니다.
네, 아주 기술적이네요.
공 잡는 크로스. 샤비 알론소. 조기회. 대단한 테크니션입니다. 정교한 골이 나왔습니다.
야, 정말 기술적으로 나왔습니다. 아, 정말 대단한 능력치인데요, 저 선수.
정확하군요. 이 선수 역시 노련합니다. 아주 멋진 마무리.
아, 대단합니다. 정말 아름답고 우아한 득점입니다. 네, 멋진 골입니다. 침착하게 구석을 찌르네요. 대단한 결정력이에요.
패스를 받지 못하면서 결국 공이 벗어납니다. 코케 동료들과 호흡을 맞춥니다. 메시가 공 전개합니다. 코케가 움직입니다.
자, 바로 크로스 가나요?
적절한 타이밍에 공 띄웠습니다.
네, 아주 센스 넘치는 패스입니다.
자, 테오. 볼터치하는 코케. 한 번에 쓸어 담습니다.
야, 절묘하게 들어갔습니다.
자, 그리즈만의 선택은? 아, 좋은 위치에서의 프리킥인데요. 골키퍼 펀칭! 좋은 선택입니다.
아, 이런 태클도 판단력이거든요.
어우, 뚫리지 않죠?
카마라, 보비 무어, 샤비 알론소. 크로스의 터치 보세요. 토니 크로스, 언제나 질 높은 패스를 보여줍니다.
맞습니다. 거의 뭐 중앙 미드필더의 교과서라고 봐야죠.
공을 빼앗아옵니다.
아, 좋은 타이밍의 태클이네요.
기어를 변속할 때 무서운 선수 음바페. 코망인데요. 카마빙가! 골키핑 아주 좋았네요.
자, 바로 이러한 능력이 있기 때문에 감독이 이 키퍼를 계속 기용하는 거죠.
카마빙가! 키퍼 잘 막아냅니다. 수비 뚫어냅니다. 속공입니다. 슈팅 시도! 키퍼의 선방입니다. 아, 순간적으로 다이빙도 멋졌지만 팔도 늘어난 듯 했어요.
아, 정말 이 키퍼.